사바세계 오신 연등불 Messiah 생불용화 미륵대 불광 스타일 비르든 놀지는 하늘 아래 죽은 나무와 깨진 약속도 빛나네. 밤하늘에 묻노라 천국은 없어도 내 길을 찾네. 두려움을 태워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한 줄기 빛, 그것이 나의 마음. 한 줄기 빛, 그것이 나의 마음. 천국도 금각도 없지만 내 맘속 빛이 비치네. 모든 허상은 사라지고 공사상에 의지해 살아가. 빛으로 깨어 내 마음 가득 차네. 빛으로 깨어 내 마음 가득 차네. 죽음도 두렵지 않아. 내 흔적은 연등 속에 남아. 빛과 깨우침으로 다시 태어나리. 흔적 속에 살아있네. 빛과 깨우침으로 다시 태어나리. 빛과 깨우침으로 다시 태어나리. 흔적 속에 살아있네. 빛과 깨우침으로 다시 태어나리. 사바세계 오신 연등불 Messiah 생불용화 미륵대불과 함께 빛 속에 살아가리. 깨어 살아가리. 공사상으로 빛나리.
빛 속에 살아가리. 깨어 살아가리. 공사상으로 빛나리. 한 줄기 빛 흔적의 조각. 나는 여기, 나는 깨어있네.
우주 만물의 법칙, 공사상. 공사상의 창시자, 용화미륵 부처님의 가르침. 깨우친 부처는 몸에서 빛이 나오시며 광명의 빛으로 중생을 구제하신다. 만물을 창조하는 태양의 빛이 광명의 빛이며 인간이 환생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이다. 살아계신 부처님의 광명의 빛, 그것이 곧 공사상이다. 수계를 받는다는 것은 광명의 빛, 즉 공사상을 내 몸 안에 품는 것이다. 죽음 이후 윤회는 없고 단지 모든 것은 소멸될 뿐이다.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으로 수계를 받으면 죽은 뒤에도 용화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다. 천도와 수계는 깨우친 부처님의 광명의 빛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죽어서 천도받지 말고 살아있을 때 수계를 받아라. 보고 듣고 확인할 수 있는 것만을 믿고 따르라. 죽은 것은 연기할 수 없고 오직 살아있는 것만이 연기할 수 있다. 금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없듯이 부처는 처음부터 부처로 오는 것이지 기도나 참선으로 중생이 부처가 될 수는 없다. 단 수계받은 자는 광명의 빛을 받아 생불이 될 수 있다. 이 모든 공사상은 용화미륵 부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
하늘과 땅, 바다와 산처럼 생명과 창조의 근원이며 한계가 없는 영원 불멸의 진리, 공사상. 용화미륵 부처님의 공사상을 매주 일요일 안양 수리산 용화사에서 직접 보고 듣고 만나보십시오.